허경영 대통령 출마 중산주의 사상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화여대 등에서 시작하여 전국 대학과 청년들에게 급격히 확산되어 허청년 회의에 까다로워 1년씩 대기해야 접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 허청년에 들어가겠다 해놓으면 1년 기다려야 돼. 이유 없이 최하가 1년이야. 그렇게 심사가 까다로웠어. 그러니까 전부 유명한 사람들이야. 여기에 카이스트 박사가 몇 명이었다고요? 위대한 총재님의 사상으로 무장한 빛나는 청년 조직. 허청년 공보국 뭐 이렇게 나오지? 내 앞에는 이름이 많이 붙어요. 위대한 지도자 허경영 총재님 영도하에 21세기 아시아 연방의 종주국으로 향하는 힘찬 진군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이러지? 엄청나게 강력한 조직이야. <laughs> 이 역사적 노정은 필승의 길, 불패의 길이며 영광의 행로이고 구국의 장정임에 틀림없다. 이 땅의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는 20, 30대 청년 세대는 영광되고 장엄한 진군의 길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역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우리 민족의 항도성이시자 세계적 사상가이신 허경영 총재님께서 밝히신 대로 새로운 세계 인류를 이끌어갈 참다운 사상 철학은 그 무슨 종교도 아니요, 기존의 공산주의도 아니요, 자본주의도 아닌 바로 허경영의 중산사상이다. 그지? 이렇게. 그죠? 그거 나온 거 어디 있노, 그거? 이제 여명동지는 100% 지지하며 진군의 가치를 높이 들고 달려가자. 근본 대선 당선이 확정적이던 허경영 총재님의 대통령 출마를 방해한 썩은 정치 몰입애들과 부패 언론의 악랄한 음해 책동을 결코 잊지 말자. 뭐 이러죠? 여명동지에서 새롭게 강성발전시켜온 허청년을 되새겨보자. 위대한 총재님의 사상, 허경영 사상으로 무장한 강고한 청년 조직이 절실한 시기입니다. 그지? 뭐 이게 쭉 나오지? 하여튼 얘들의 사상은 아주 무장이 철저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기가 어려운데 어마어마한 전대학이 다 들어갔으니까. 농어촌 봉사. 이러니까 빛내는 길도 총재님 이게 결사옹이야. 조국과 민족의 운명, 청년들의 운명과 미래도 총재님 결사옹에 있습니다. 그지? 타이포가 모든 청년은 10대 혁명 공약, 그지? 정치혁명 구호를 높이 들고 허경영 총재만을 굳게 믿고 따르는 총재 결사옹의 전위대가 되어야 하며, 경애하는 총재님에 대한 절대적 숭배심을 깊이 간직하고 오로지 총재님과 마음도 뜻도 하나, 운명도 하나가 되는 순결의 조직체, 순결의 동지가 되어야 합니다. 아주 사상교육시키기가 아주 좋지. <laughs> 이게 그 간부들이 쓴 글이야. 전부 내가 쓴 거 아니야. 이 땅의 새 세대 청년들이 위대한 총재님을 따라 승리의 영광의 길, 빛나는 전통으로 다져지는 청년운동의 길을 만들어갈 때, 그리고 허경영 총재님이 구국이념과 업적을 견결히 옹호 고수하고 개성 발전시켜 나갈 때, 선열이 숭고한 희생으로 면면이 이어내려온 조국은 아시아 연방의 중심으로 우뚝 솟아나 세계의 만방을 우러름을 한 몸에 받게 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그때 조직은 상상을 초월해요. 사상이 아주 눈에 불이 나는 사상이야. 근데 이게 전부 재벌 2세들이 많아서. 어디 있나? 그러다 보니 여기 봐요. 허청년은 2020 대선 당시 노사모의 몇 배에 달하는 청년학생 조직으로, 그죠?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자생적 조직인데다 그 규모가 가장 크고 그 회원가입이 까다로워. 최소한 1년 정도 기다려야 회원가입 승인이 나지. 회원은 승인제야. 그냥 안 받아줘. 그지? 나 오늘 지금 학교가 시원찮으면 안 받아줘. <laughs> 그렇게 시작됐어. 처음에. 그러다 보니 카이스트 박사가 82명이나 되었으며 벤처기업 대표들이 상당수, 여명씨가 벤처기업 대표야. 그 여명, 내 바로 밑에 전국 그 책임자 여명 동지가, 여명이가 대표들이 상당수 포함된 등 조직의 양과 질이 잘 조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조직이 막강해지자 본격적으로 여기저기서 회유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허청년 전국의장, 여명의장은 서울대 출신이죠. 그지? 당시 유망 벤처기업의 대표였는데 여러 곳에서 회유가 심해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집차가 5대 이상 경호원을 데리고 다녔으며 밤 3시까지 회원들의 이메일과 회원가입 자격심사에 몰두했으며 뭐 회원이 막 폭주를 앞두고 괴뢰 세력에 의해 여명의장과 허청년 간부 10여 명이 일주일 동안 납치되었다가 풀려난 사실도 있었다고 한다. 그죠? 굉장했어. 그러니까 내가 위에서 이제 있고 그 밑에 이제 의장을 뒀지. 전국 의장. 그 사람이 여명이야. 서울대 나오고 유명한 벤처기업. 하여튼 서울대 나온 사람이 최고로 많았고, 그 다음에 연대, 고대, 막 이런 순이야. 대단한 조직이지? 그러니까 내가 말 한마디 딱 하면 전국이. 농어촌 봉사. 그죠? 여기 오늘 여기 해봐. 뭐야? 여기 봐. 전국적 허청년, 허경영, 허청년 청년 여러분, 전국적인 조직으로 확대되면서 각 지역 단위로 농어촌 봉사활동을 헌신적으로 하면서도, 그죠? 언론사에는 일체 실체를 밝히지 않은 채 오직 봉사만 하는 단체로 알려져 있다. 당시 새천년민주당에서 허청년 앞으로 보낸 이곳에 공개한 메일의 내용을 읽어보면 짐작이 갈 거다. 그제? 이런 대회 같은 거 하면 우리가 막, 우리 허청년 깃발이 막 시청 앞에 무슨 행사만 있으면 다 모여. 대단했지. 아시아 연방의 구성이시며 위대한 사상 철학가이신 경애하는 허경영 총재님과 조국의 어머니당 민주공화당을 목숨으로 옹호보위하는 애민, 애정 애민의 건의결사 허청년의 공보국장 강철입니다. 그지? 강철이 공보국장이야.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지? 굉장히 세다니까. 아니 글도 보면 막 그냥 힘이 생겨 막. 대단했다니까 그 당시에. <laughs> 그죠?
이번 민주공화당에서 주신 글은 우리 조직에 대한 무한한 영광이며, 그지? 뭐 이렇게 내가 간혹가다 이제 이 지시를 하거든. 이렇게 다 없는 충성이 되어서 더욱 분투하고 강고한 조직을 엮어 세우는 데 있어 사변적 의미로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독립신문 나도 한마디 안녕하세요. 전 허청년 충청지부 막내 단원입니다. 줄기차게 가입을 희망해 오다가 지난달 초에 가입 성이 떨어져서 단원이 되었죠. 뭐 신청해서 1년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계속 전화로 부탁해야 가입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해줘요. 그렇게 왜냐하면 초엘리트가 많으니까 거기에 들어간다는 게 처음에는 셌지. 그죠? 우리 청년 조직에 대해 아직도 100% 알지 못하는 한 달 남짓 우리 부의장님으로부터 가르침과 봉사활동을 통해서, 그지? 조국과 민족에 대해 많이 느끼고 고민하고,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된 사람이지. 지난달 초에 가입했죠. 그 사람이 글을 올린 거야. 어? 허청년 충청지부 막내. <laughs> 에? 축 독립신문 창간 뭐 거기에 대해 쓴 거지, 그지? 이게 조회수가 2765네. 그죠? 우리 청년 조직에 대해 아직 100% 알지 못하지만 한 달 남짓 우리 부의장님으로부터 가르침과 봉사활동을 통해서 조국과 민족에 대해 많이 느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래 허청년 코미디 우는 아신 분들 보니 너무 불쾌해서 한 말씀 드립니다. 님은 우리 정치가들이 은행과 그 정당들의 회의가 가장 경멸받아야 할 저질 코미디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이제 정치인 가지고 싸우는 거야. 가장 최근에 나라를 대표한다는 김영삼과 김대중 두 대통령의 무식과 거짓말, 욕심과 교만에 대해서 또 기성정당에서 차기 대권 노리고 있는 이회창, 노무현의 기상천외한 쇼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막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막 엄청 막 이 새로 들어온 사람이 대단해요. 우리 중에 누군가는 울분을 참으면 뭐 3,000명의 살생부를 준비하고 계시면 <laughs> 뭐 이 나오죠? 여기서 보면 그 순간에 자랑스러운 순교자 전위대 친위대가 되어서 썩은 무리들을 썰어버리고 이 땅에 진정한 영광을 돌리는 것뿐 우리는 모욕하지 말기 바랍니다. 이는 당신에게 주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뭐 이런 메시지가 반대 세력에는 그냥 이런 게 날라들어. 이건 뭐야? 허청년 공부, 허청년을 성원해 준 애국시민 여러분께, 그지? 조회수 9435. 그 당시에는 조회수가 많은 거야. 그지? 애국시민 여러분, 아니요. 허경영 총재 및 중산사상과 위대한 민족의 영도자신 박정희 등 각각의 애국 애민족의 실천 새마을운동 이념을 따라 매진하는 허청년에서 알려드립니다. 그지? 허청년 공보국 이메일 주소를 민주공화당 홈페이지를 비롯하여 정치권 관련 사이트를 공개한 후 경향각지 수많은 애국적 청양심적 기업인 문화인 등에서 보내준 문의와 가입 희망 메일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조직원과 공보국 방침의 모든 문의에 대하여 1대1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접수된 메일의 양이 너무 방대하여 현재는 접수 답변 발송까지 2, 3일 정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8명의 공보국 성원들의 각자의 생업을 마치고 새벽 2, 3시까지 하루 6시간 이상 꼭 퇴근해가지고 하는 거야. 밤에.
새벽 3, 6, 두세 시간까지 6시간 이상 보내주신 메일을 검토, 분류, 답변서 작성 공보국 위원장에게 보고드리면 이를 검토하여 최종 답변을 인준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메일이 답변서를 받을 때까지 며칠간의 시일이 소요되어 헤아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조직을 영도하시는 여명님께서도 이 점에 대해 심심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곧 공보국을 확대 개편하여 보다 빠른 피드백이 가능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이 조직이 특수한 조직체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가지고 움직이다가 대통령을 세 번 나갔지? 네. 그러니까 나는 시시한 애들을 데리는 게 아니라 천재들만 데리고 있어. 엄청난. 즉 허청연을 와해하기 위해 정치권 회의에 대한 점검메일, 자주혁신연맹이라는 데가 어용단체가 만들어가지고 허청연을 이제 때리 부시기 시작한 거야. 이거 돌아잖아 봐. 자, 이름 자주혁신연맹. 우리는 애국 우파 세력의 대동단결을 통해서만 위기에 빠진 자유당을 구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말이야. 그지? 허청연을 자꾸 꼬시는 거야. 아, 학생운동이 이제 긍정과 선도 방향으로 패러다임 바꿔야 된다. 애국청년단과 허청년 이러한 숭고한 뜻을 공감하게 많은 청년들이 여기 활동하고 있다. 근데 이 애국청년단이 딴 데서 만든 거야. 또 요거 바꿔. 이거는 뭐야? 새천년 민주당 썼잖아, 그지? 이건 자기들한테 오라 소리야. 봐. 허청연 활동은 민주당뿐 아니라 기존 정당에도 매우 관심거리입니다. 자생적이면서 강력한 규율과 일사불란한 행위가 돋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뜻과 실천을 가지고 있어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기관이나 정당이 없게 내가 있는데 없다고 그러는 거야. 요게 이제 여야 정당에서 한 거야. 허청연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의 높은 뜻을 새천년 민주당에서 활짝 꽃피우십시오. 그죠? 여러분의 입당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입당 시 허청연 성원임을 밝히시고 소속을 알려주면 여러분이 높은 나라상 마음껏 펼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자. 이런 게 막 오면서 이제 마무리돼서 내가 이제 허청연이 나중에 와야 되는 거야. 알았죠? 백궁에서 이제 그만해라. 더 크면 내가 이렇게 될 수가 있다. <laughs> 그지? 네. 재밌죠? 네. 요 자주혁신연맹이 나오면 벌써 반모략 투쟁에 총붕괴하자. 위대한 지도자 허경영 총재의 비상한 경륜과 원대한 방략은 실로 보통 수준의 인간이 100% 이해하기에는 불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극소수 매국노들의 모략과 전횡아들의 치기 어린 조롱을 방기하는 것은 존엄하신 허경영 총재님은 다음없는 충성을 맹세하는 애국 청년이 근이 된 우리 조직의 원칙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된다. 그지? 따라서 허청연 상임위원회는 전체 성원에게 반모략 투쟁에 총붕괴하여 일어설 것을 통보하였다. 그죠? 부강조국의 영도자시며 아시아 연방의 영수이신 경애하는 허경영 총재. 내 이름 앞에 이렇게 많이 붙죠? <laughs> <laughs> 북한만 저런 게 붙는 게 아니야. <laughs> 이게 몇십 년 전 글이야. 그래도 내가 옛날에 젊을 때는 그런 무시무시한 그런 앞에 나타나지 않지만 영적으로 지휘하는 지도자였단 말이야. 뭐 무슨 이런 거, 부강조국 영도자이시며 아시아 연방의 영수이신 경애하는 허경 형제에 대한 모든 모략에 대해서 우리는 단호한 징벌과 상상치 못할 불벼락을 내릴 것이다. 더불어 허경영 총재의 심오한 사상, 원대한 구상, 치밀한 과학적 토대에서 제기된 공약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의문을 갖는 것에 대해서는 별도의 교양사업을 진행할 것이다. 매국 배족의 더러운 진창길을 걷고 있는 모략 분자들에게 죽음보다 더한 불벼락을 내리는 것은 허청년 애국전위 성원들의 단연한 권리이며 의무이다. 뭐 이렇게 나오죠, 뭐. <laughs> 그죠? 그 내가 요새 많이 부드러워진 거야. <laughs> 옛날에는 그냥 말 한마디 딱 하면 그냥 탁 진행이 됐어요. 지금은 대통령을 여러 번 나오면서 부드러워졌지? 그러면서 이제 내가 가는 길로 가는 거야. 애국청년 여러분, 이것도 우리를 허청년을 와해시키는 조직이야. 예, 자주혁신연맹이 그쪽 당에서 우리를 와해하는 조직으로 만든 거야. 보면 허청년과 같은 애국 세력의 건재함을 만방에 보여준 시청 앞 집회는 우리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한 줄기 희망이었습니다. 우리가 시청 앞에서 이게 했거든. 특히 북한의 핵소동과 함께 자유대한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좌익들이 활개치는 이 시기에 허청년 같은 애국 세력이 건재함을 만방에 보여준 시청 앞 집회는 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그러니까 시청 앞에 우리 허청년이 엄청나게 모여가지고 깃발 들고 허청년 깃발 들고 난리를 했거든. 그러니까 얘들이 놀란 거야. 그지? 뭐 자주혁신연맹 대표단이 4월 29일 허청년 광역위원장님을 직접 방문하고 통합에 대한 구체적 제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명실상부의 우리나라 우익 청년의 대동단결과 유일적 지도 우심으로 성장이 될 두 단체의 통합과 혁신에 적극 지지 당부합니다. 이게 우리한테 자꾸 욕을 보내면서 우리 회원들을 이제 자금으로 뭐 빌딩을 준다 뭐 한다 이러면서 이제 회유한 거야. 저기 봐, 여봐, 이거는 뭐야? 7천만 민족의 영원한 영도자 불멸의 업적을 쌓으신 경애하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뭐 이렇게, 그지? 아시아 연방의 영수, 나는 이미 아시아 연방 영수가 되어 있었던 거야. <laughs> 아시아 연방의 영수 허경영 형제를 우러르는 충성의 대우 강철의 근위대 허경영 청년연합 제4차 전 대표자 회의 결정서. 우리는 전 세계가 흠모하는 위대한 인류의 태양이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사상체를 목숨으로 옹호부여하는 강철의 근위대우이다. 영생불멸의 위대한 사상, 새마을운동 21세기에 맞는 새로운 정의로 강화를 시키는 조국의 어머니다. 민족안의 영수이신 허경영 총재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유업을 그대로 이어받으신 천재적 사상 철학가이다. 그지?
위대한 지도자 허경영 총재님께서 올해 대선에 출마하시는 것은 경애하는 박 대통령이 창건하시고 영도해 오신 영광스러운 민주공화당을 강화 발전시키며 조국 통일과 세계 자주국을 이끌어가는데 획기적 회의를 가지는 일대 역사적 사변이 된다. 위대한 총재님께서 신이 친히 지도하신 민주공화당 21세기 항도적 역량으로 절대적 지위와 권위를 세계 만방에 찬연히 빛나게 될 것이다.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상교육이 철저히 돼 있었어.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지도자들로 있어. 쫙 깔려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 때문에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야. 내가 팍 뜨면 쫙 깔려 있어. 일곱 번째. 이게 1번, 2번, 3번, 일곱 번째야. 민주공화당 21세기의 태양이신 위대한 허경 형님을 높이 모심으로써 자기 발전의 새로운 역사 전환기를 맞이하여 그 영광된 노점 위에 무비의 위훈을 찬란히 수놓았다. 경애하는 총재님을 민족의 수위에 높이 모심으로 영도체계가 확고히 서고 사상적 순결성과 정통성 그리고 조직적 공고성이 최상의 높이 이런 불평불패의 위대한 조직으로 승리의 한길로 나가는 백전백승의 강철의 조직으로 강화 발전할 것이다. 천재적 예지와 출중한 영도력, 숭고한 덕망을 지니신 경애하는 허경영 총재님을 높이 모신 민주공화당 승리와 영광, 행복과 번영의 상징이며 백전백승의 위대한 기치가 된다. 이게 자기들의 이제 결의야. 10가지 있죠, 그지? 10. 경애하는 총재님을 마음의 기둥으로 운명의 구세주를 믿고 굳게 믿고 끝없이 숭배하며 따르는 것은 우리 애국 청년들과 애국 민중의 정치적 신앙이며 불변의 양심이다. 애국 애민의 강철대하고 허청년은 지도 노선에 대한 상임위 결정과 전대표자회의 결정을 따라 다음과 같이 공고한다. 제1부의장 민혁동지, 부의장 청맥, 성도, 대물, 관해, 석궁, 백합. 그죠? 임명장이야. 조직국장 핵빈동지, 공보국장 강철동지, 보위국장 현우동지, 뭐 이래가지고 <laughs> 상당히 그 의욕적이죠. 나는 이게 옛날 걸 보지만 옛날에는 이게 멋있었어요. 이게 우파 조직이야. 이게 그 당시 우파 조직을 다 내가 아울르고 있었다 이 말이야. 통일한 거지. 그러니까 재밌죠? 내려. <laughs> 읽으면 재밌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우리는 농촌 봉사활동, 이게 주축으로 전국 엘리트를 묶었다. 그게 내가 엘리트를 통일했었어. 그게 농어촌, 대한농어촌 봉사단이야. 근로봉사단. 알았죠? 이게 해서 전국적으로 이게 됐으면 마치 모택동이가 농촌 봉사했지, 그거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았어.
알았죠? 그 대신에 대부분이 우파가 돼. 대부분 부잣집 아들들, 뭐 대단한 사람들, 전부 뭐 서울연대, 고대, 뭐 이거 카이스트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카이스트 박사만 82명이지, 다른 박사는 얼마나 많겠노? 말도 하지 마. 그런 사람들이 내 한마디에 움직이던 시대가 있었어. 지금은 내가 종교적으로 약간 와 있지. 그러나 이게 다 이유가 있어. 그래서 백궁에서는 신인을 이제 하늘궁 일로 와서 일을 하게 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재밌죠? 자, 우리 일을 해야 되니까 오늘 내가 검찰청 상임선도위원, 법무부 갱생보위원, 민주화당 창당, 농어촌 근로봉사단, 무료급식 55년 대한불로자 봉사회장 이런 거 쭉 했지? 그런데 신인을 무슨 이상하게 무슨 이상한 사람으로 사기꾼 뭐 횡령 뭐 이래서 하면 되나 안 되나? 그 사람들이 신인을 몰라도 너무 몰라. 나는 내를 위해서 포켓에 돈을 넣은 일이 없어. 뭐만 있으면 이 성원들이 전부 기업하는 사람이 많아. 그 사람들이 다 십시일반해서 대통령 3번 나가게 해준 거야. 내 돈이 있었나? 없어. 다 그래가지고 내보낸 거요. 그리고 내가 뭘 한번 하겠다면 그게 만들어져. 첫 번째 대통령 나갈 때 돈 있어야 되네. 공탁금 5억이 지금 한 50억 돼. 여러분 만들 수 있나? 그 외에 들어가는 돈은 인쇄물값이 얼만데 그 당시 몇십억이 있나? 지금 몇백억이야. 그거 그냥 이 허청년이 있었기 때문에 다 되는 거예요. 말만 하면 전부 재벌 아들이야. 2세들이야. 전부 서울대, 뭐 카이스트, 연대, 고대 다 똑똑해요. 그리고 아주 이 자본주의 그런 민족주의라고 봐야 돼. 나를 좋아하니까. 그래가지고 허경영 뭐 한다 그러면 막 은밀하게 도움이 됐지? 네. 알겠죠? 네. 그러나 이번 대선 때는 우리가 도움이 된 거예요. 그 사람들은 눈치가 보이니까 잠수해 있는 거야. 앞에 나타났다는 허경영을 지금 막 엄해하고 죽일 놈이라 샀는데 나타날 수가 없잖아. 그럼 나는 간접적인 힘이 있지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용히 있지만 우리에겐 미래가 있다는 거야.